시편. 자, 같이 봉독합니다. 1절 11절부터 시작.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씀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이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아멘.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않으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계획. 다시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계획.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에 뭐가 나오죠?
퍼즐.
퍼즐을 맞추는 친구들이 나와요. 퍼즐을 맞추는 친구들이 나와. 자, 우리가 퍼즐을 맞출 때가 있어요. 퍼즐. 예? 자, 이렇게 퍼즐이 있어요. 퍼즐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퍼즐이 있어요. 자, 이거를 맞추려면 어떻게 돼요?
퍼즐을 막 골라야 되겠죠.
퍼즐이 오래
그런데 이 원래 모습을 다 알고 있으면 맞추기 쉽겠죠.
예.
근데 원래 모습을 모르면 맞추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막 찾아야 하기 때문에 엄청 힘들어요.
아,
그런데 원래 모습을 알면은 맞추기가 쉽단 말이에요.
근데
자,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인생이 우리가 내가 앞으로 살아나가야 될 일이 많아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지금 요거밖에 안 맞춰진 거예요.
<laughs> 떨어져, 떨어져.
요거밖에 안 맞춰졌어요. 나머지 맞출 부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많은 계획들을 맞춰야 되는데 우리는 나의 앞길을 모르지만 누구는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의 미래의 모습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내가 오늘 주일날 예배를 참석한 것도 아시고 내가 뭐 때문에 늦게 나온 것도 아시고 하나님은 그 모든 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그 모든 걸 모르시겠지, 하나님 모르겠지, 나만 알겠지, 예, 우리만 알지. 자, 우리 오늘 예배를 늦게 가자 하는 것도 하나님은 다 알고 있는데 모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방관하시는 것처럼 그냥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걸 다 알고 있어. 우리 미래의 계획까지 다 알고 있어. 내가 지금 오늘 뭐 하는지 내일 뭐 하는지를 하나님 다 알고 있어. 근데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내가 내일 어떻게 되어질지 몰라. 그래서 그걸 맞추기가 참 힘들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까지도 다 계획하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는지 주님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을 알고, 앉고 일어섬을 하시고, 나의 계획을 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로봇은 어떻게, 로봇은 내가 조종하는 대로만 가죠.
네.
로봇은 내가 조종하는 대로만 가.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조종을 하진 않으세요. 내가 어떻게 할 거를 하나님은 보고 있어요. 근데 보고 있다가 낭떠러지로 떨어질 것 같으면 어떻게 돼? 하나님이 그를 끌어내는 거예요.
막아.
양은 눈이 안 좋아요. 멀리를 못 봐. 그래서 막 이리 가다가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목자가 지팡이를 가지고서,
꺼내요.
목을
꺼내.
지팡이 여기 있죠.
휘어요.
목을 탁 껴가지고서 이 끄집어. 아니면 잘못되면 막대기로다가 때린단 말이에요. 때려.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어떻게 돼? 잘못된 길로 가면 회초리를 때린단 말이에요.
때려.
지금 안 그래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길 가운데 미래의 모든 계획들을 하나님은 알고 있지만 우리가 좌로 갈런지 우로 갈런지 내 선택이지만, 그러나 잘못된 선택을 하면 하나님이 마음이 아플까요?
어렸을 때는
안 아플까요?
아파요.
아유.
너무 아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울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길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될지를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나를 지금도 아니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떻게 돼요? 어려움도 당할 수 있고 힘든 일도 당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을 당할 수가 있어. 근데 그 길 가운데 왜 하나님은 나만, 왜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아니 하필이면 왜 내가 아플까? 요새 우리 하일이가 막 감기 들려가지고 코로코로 기침을 하면서 막 아파가지고 코로코로 대면서 막 왜 내가 아플까? 내가 또 감기를 왜 걸렸을까? 또는 어떤 일을 하는데 막 일이 안 돼. 하는데 그 일이 막 안 돼가지고 막 힘들어져. 공부를 하는데 공부가 잘 안 돼. 뭔가 막 일이 안 풀려. 친구하고 막 사이가 나빠졌어. 왜 나에게 이럴까? 참 사이좋게 찐친하고 잘 놀면 좋은데 왜 그럴까? 원망할 때가 있어. 원망할 때가. 근데 하나님은 그 길을 알고 있을까 모르고 있을까?
알고 계세요.
나를 그냥 버려두지 않아요. 늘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을 생각할 때 내 중심으로 생각해요. 자기중심적이라고 그러죠. 내가 좋으면 좋아. 나만 아니면 돼라는 마음을 가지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모든 일을 내 중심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좋으면 좋은 거야. 내가 나쁘면 나쁜 거야. 라고 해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 시편을 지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 이제 다윗이 이 119편은 엄청나게 힘든 일들 당하는데 고백하는 그 고백의 말씀인 거예요. 자, 그래서 천지에 오늘 말씀에 보세요. 91편 말씀이 있어요. 91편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규례된 까닭이니이다. 잘 모르겠죠? 이거를 이렇게 현대 성경에서 풀었어요. 같이 해볼까요? 시작. 세상에 명령하신 모든 것이 오늘날까지도 그대로 있음은 천하 만상이 모두 다 주님을 섬기는 까닭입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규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뭘로 창조했어요?
말씀.
말씀으로 만들었어요. 말씀으로 있으더라. 말씀으로 땅은 생겨라. 하늘은 생겨라.
별도 해도.
그러니까 하늘을 그리고 하늘에 새가 날아라. 새가 있어. 땅에 나무가 생겨. 자, 나무가. 땅에 새가 또 코끼리도 생겨라. 사자도. 그죠? 바다에는 뭐가 있어요? 고래가 있고 물고기가 막 생기라니까 하나님께서 하니까 다 생기라. 말씀으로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그래서 말씀대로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지금도 그럼 말씀으로 창조한 다음에 내버려둘까요? 아니에요. 지금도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있어지기를 원해서 지금도 정교하게 모든 만물들을 인도하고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 가운데 인간만큼은 특별히 하나님이 직접 빚었어요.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인간을 만드시고 심히 보기 좋았다라고 말했는데 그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됐어요? 배반한 거예요. 우리 인간도 참 많이 하나님을 배반해요. 그죠? 뭐 잘해주면은 더 열심히 잘해야 되는데 잘해주면은 참 새길로 셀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을 실망시켰어요. 우리도 참 하나님의 마음을 실망을 시켰어요. 너무나 많은 실망을 시켰어요. 심지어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까지 섰단 말이에요. 인간의 마음이 그렇게 완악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창조하시고서 너무 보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했는데 그랬던 인간들이 하나님을 배반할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배반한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 그냥 막 단칼에 베가지고 막 죽여버릴까요?
아니요.
아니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랑 때문에 하나님. 자, 그래서 말씀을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주의 법이 시작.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풀어서 시작. 주님의 법이 내 기쁨이 되어 생수 뜻하지 않았더라면 고난당하는 중에 이 몸은 벌써 죽어 없어졌을 것입니다. 자, 우리 하이 친구가 이제 말씀 막 잘 읽어요.
할렐루야.
말씀을 잘 읽으니까 말씀 오늘은 이제 녹음까지만 하는 걸 알려줬어요. 그래서 녹음을 해가지고 일주일간 읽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사님이 말하면 말하는 대로 다 따라가면 얼마나 얼마나 기뻐요.
아멘.
우리도 기쁜데 하나님은 얼마나 기쁠까? 그죠? 너무너무 기쁘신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됐다. 그러면 무슨 말씀이에요? 말씀을 읽는데 말씀이 너무 기뻐. 막 너무 즐거워. 그리고 말씀 읽는 게 너무 기뻐가지고 그 말씀을 자꾸 사모하게 원해요. 그래서 게임하는 시간을 줄이고 말씀 읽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길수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데 더 가까워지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법, 바로 말씀, 그 말씀이 나와 함께하기를 우리는 원하고 또 하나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차가 이렇게 하나가 딱 와요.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있어요? 위성에서 뭐가 이렇게 쫓아오죠? 여기 바로 GPS라는 GPS.
와이퍼.
이 Global Positioning System, GPS. 그래서 위성 항법 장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성에서 이걸 이제 전파를 쏴줘가지고서 이것이 차가 내가 어디 가는지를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어디로 갈지를 내가 지금 여기서 안산을 가야 되는데, 그걸 이제 이 GPS를 딱 찍어가지고서 내비게이션에 찍으면은 내비게이션이 다 인도를 해줘. 뭐가 인도해줘요? 그 GPS가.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GPS를 딱 나를 찍었어요. 이걸 사명이라고, 사명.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예. 내가 이제 뭐를 하고 살아야 되는지, 우리 하율이를 보면은 미래가 막 보여요. 20살이 넘으면 어떻게 사는지가 조금씩 보여요.
아, 군대 갈 미래?
그래서 이제 어른들은 말이죠. 어른들은 이렇게 아이들을 보면은 그동안 살아온 연륜이 있잖아요.
네.
60년, 70년, 80년 살아오면은 살아온 환경 가운데 사람들을 많이 보잖아요. 만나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보면은 그 아이가 미래가 좀 보인단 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분들이 보면 더 잘 보이겠죠. 그런 것처럼 이 GPS가 찍히는 거를 딱 보면은 이 차에 가는 방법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잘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를 더 사랑하시고 더 인도를 잘하시겠죠. 그죠? 근데 말씀대로 안 살고 말씀의 예배를 잘 참석을 하고, 예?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잘 읽고 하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의 미래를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 나가겠죠. 근데 아무리 말씀을 해도 아무리 이 설교를 많이 하고 말이지 해도 너는 너 나는 나 해가지고 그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갈 수가 없겠죠. GPS는 우측으로 가라는데 나는 좌측으로 막 가. 내가 이 길이 더 빨라요. 이 길이 좋아서 가. 반대로 가. 원래 가는 길이. 근데 GPS는 막히는 길을 먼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 거기 가면 막혀. 1, 2가. 그런데 내 고집은 아니 이 길이 빨랐어. 이 길로 가. 가다 보니까 너무 막히는 거예요. 너무 막혀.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내가 가야 될 길, 내가 지금 어떻게 갈지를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 길을 하나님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나를 인도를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도함을 받으면서 어떻게 돼요?
넘어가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 길을 내가 막 무시해버려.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막 사는 거예요. 자, 여기 풍선이 하나가 있어요. 풍선이. 풍선에 촛불을 딱 들이대.
어머, 터져.
그럼 어떻게 될까요?
터져요.
터져버리는 거야.
하지만 물풍선은 안 터져요.
자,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 얘기하려고. 자, 풍선에 물을 딱 집어넣고 불을 댔어요. 그럼 터질까 안 터질까요?
안 터져요. 물의 양이, 물이 차갑기 때문에.
아니, 그 왜 안 터질까요? 왜 안 그러지? 임계점이 도달하지 않는 거예요. 왜? 물이 있으니까. 야, 무슨 풍선은 우리인 거야, 우리. 우리가 세상에 그냥 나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세상에 끌려간다는 거예요. 세상에 너무나 혼탁하기 때문에 또 우리를 막 뭐 엄청나게 꼬셔요. 그래서 막 너무 유혹을 많이 해. 그러니까 그 세상으로 그냥 나가버리면은 나는 그냥 거기에 휘말려 들어가, 그냥 터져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물을 담아. 물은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내 풍선에 물을 딱 담고 세상에 나가도 이 풍선은 터지질 않는 거예요.
아멘.
왜 임계점에 도달하질 않아? 왜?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아멘.
세상에 어떤 유혹이 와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물을 안 담은 풍선처럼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지 아니하고 기도로 무장하지 아니하고 말씀 아무래도 말씀을 내게 소화가 안 되어지게 되면 풍선에 물이 없는 것처럼 그냥 터져버린다는 거예요. 터져버린다. 그래서 풍선에 물을 자꾸 잘 담아야 돼요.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을 막 해.
어서 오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인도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터지지 않아.
어서 오세요.
잘못된 길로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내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원하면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핑계 많이 댈 수 있어요. 아니, 말씀 볼 시간이 없어요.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나 지금 숙제도 해야 되고요. 내일 어디도 가야 돼요. 뭐 공부방에도 가야 돼요. 태권도도 가야 돼요. 뭐 이것저것 가야 돼요. 하다 보니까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또 말씀 볼 시간이 없어요. 핑계 댈 수가 있어요. 근데 저기 그 공동묘지에 가면은 무덤이 참 많이 있죠.
네.
근데 무덤한테 물어보면은 핑계 없는 데도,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고 그래요. 왜 죽었니? 라고 물어보면 와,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죽었다라고 얘기한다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들은 핑계가 있어요. 핑계. 근데 맥아더라고 하는 장군이 있, 맥아더라는 장군이 저기 그 인천에 가면은 맥아더 공원, 수봉공원이라고 거기에 가면은 맥아더 장군 초상이 딱 있어요. 근데 맥아더 장군이 한국이 북한에 침략당해가지고 다 망하게 됐잖아요. 그죠? 낙동강에서 한국이 요만하지 그 틈을 조금만 남겨두고 있어요. 이때에 맥아더 장군이 중앙으로 딱 그래서 인천으로 해서 상륙작전을 딱 펼치는 거예요.
아,
근데 그때 너무나 들어오기가 힘들었다는 거예요. 왜? 그때 막 이상하게 막 그때 막 풍랑이 몰아치고 그때 저반을 하면은 배가 뒤집어질 그냥 파손될 그런 막 위험한 지경이었다는 거예요. 그때 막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막 너무나 급한데 이 맥아더 장군은 뭘 했을까요? 문을 딱 잠그고서 문 앞에다가 팻말을 딱 걸었어요. 지금은 기도 시간이니 아무도 노크하지 마시오.
어,
딱 혼자 걸어. 그리고서 그 막 엄청나게 지금 막 결정을 해야 될 시간에 너무나 바쁜 시간에 뭐라고 있었어요?
기도.
기도하고 있었어요. 기도를. 지금 막 결정해가지고 빨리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를 막, 몇 시간 막 기도. 그리고 나서 딱 결정을 했어요. 올라가자. 지금 올라가면 죽는 거예요. 왜? 배가 막 파손해가지고 그냥 침몰할 직전인데 올라가자. 그래서 결정해가지고 딱 올라가는데 정말로 하나님이 역사해가지고서 그 시간대에 올라갈 수가 있게 하나님이 만들어줘가지고 한국이 침략당하지 아니하고 다시 회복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음,
다 그거예요. 우린 바쁘면 바쁠수록 기도할 말씀을 보고 그래야 말씀에 이게 지혜가 되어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기도.
이렇게 말씀대로 따르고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맡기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말씀을 해도 듣지 아니하면 아무리 좋은 약이 여기 있어요. 막 여기 약이 막 좋은 약이 있어가지고서 이걸 먹기만 하면 암이 막 다 나. 모든 병이 막 나. 근데 이거를 먹지 않고 앞에만 갖다 놔. 보고만 있어. 그러면 병이 나을까요?
안 나요.
안 나. 이걸 먹어야 되는 거예요. 먹어야 돼. 먹어야 낫는 거예요. 근데 먹지 않고 여기 앞에 있어. 아, 난 보고 있으니까 아, 됐어. 아이, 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성경 말씀이 딱 있어요. 성경이 있는데 보고만 있어요. 여기다 놓기만 해. 아, 나 성경 말씀이 있으니까 나는 이제 괜찮을 거야. 십자가 목걸이 걸고 있으니까 나는 괜찮을 거야. 라고만 하고 있으면 괜찮을까요?
아니요.
안 괜찮아. 이거를 내가 먹어야 되는 거야. 말씀을 먹어야 돼. 그리고 행해야 되는 거야. 그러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 그거를 통해서 응답받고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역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는 말씀을 정리를 합니다. 변치 않는 두 가지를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뭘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첫째는 하나님, 또 하나는 말씀. 그래서 하나님과 말씀을 내 안에 다 넣고 채우고 꽉 채워가지고 말씀이 내게 체득이 되어가지고 또 말씀이 체득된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산다는 거예요. 말씀을 먹고 말씀을 행동으로 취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아무리 10년을 예수를 믿어도 10년을 교회를 나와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금방 말한 것처럼 아무리 좋은 약이 있어도 먹지 아니하면 이 말씀이, 이 약이 내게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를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퍼즐을 맞추기 위해서, 퍼즐이 빨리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퍼즐을
못 맞춰요.
알고 있어야 되겠죠.
예.
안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내 안에 채우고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무장을 하고, 그러면 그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다 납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 체득이 되어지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아멘.
거예요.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으로 충만 원하고 말씀으로 무장이 되어지고 기도로 온전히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되기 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깊이 하나님을 알기 원하고 또 말씀으로 무장을 하고 기도로 무장을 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말씀이 있어도 내가 읽지 아니하고 보지 아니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내게 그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